예, 후보자님, 조금 전에 조국 전 장관의 사면 문제에 대해서 형과 죄와의 균형성에 대해서 이렇게 잘 맞지 않다는 의견이 있다, 이렇게 말씀을 주셨어요.
네. 예, 예.
형을 정하는 것은 법원에서 정하는 거 아닌가요?
예, 그렇습니다. 네.
그리고 법원의 양형은 여러 사정들을 고려해서 결정하는 것이고 그 양형은 존중되어야 됩니다. 동의하십니까?
예, 동의합니다. 네.
그런데 그러면 모든 국민들은 본인의 양형에 대해서 불만이 있을 것입니다. 본인이 적정한 양형을 받았다, 선고받았다고 생각하는 국민들은 없을 것입니다. 그러면 지금 일반 국민들 중에 누가 보더라도 아, 이것은 형과 양형 간의 균형이 맞지 않는다고 생각하는 분들은 다 찾아서 사면하실 것입니까?
뭐 그런 취지라기보다도 조국 개인, 일 개인보다도 조국 가족 전체, 그 배우자가 받았던 형들 또 가족, 자녀들이 받았던 다른 여러 가지 어쨌든 뭐 분리관계보다도 이 사건에 따랐던 여러 가지 처분들 이런 걸 종합적으로 고려했을 때 그런 측면이 있다.
사면은 대통령의 권한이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는 저는 뭐 이의를 제기하지 않겠습니다. 그리고 사면에 있어서는 뭐 정치적인 고려가 있을 수도 있고 국민들의 여러 법감정도 고려될 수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지금 말씀하신 것들이 과연 일반 국민들에게 적용되는 사면의 기준과 맞는 것인지 일반 국민들이 동의할 수 있는 기준인지에 대해서는 저는 개인적으로는 동의하기 어렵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통합진보당 해산 사건에서 헌재 결정문의 일부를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정당 해산 심판 제도는 정부의 일방적인 행정처분에 의해 진보적 야당이 등록 취소되어 사라지고 말았던 우리 현대사에 대한 반성의 산물로서 정당을 보호하기 위한 절차로서의 성격이 부각된다. 정당의 목적이란 어떤 정당이 추구하는 정치적 방향이나 지향점 혹은 현실 속에서 구현하고자 하는 정치적 계획 등을 통칭한다. 이는 주로 정당의 공식적인 강령이나 당헌의 내용을 통해서 드러나겠지만 그 밖에 정당 대표나 주요 당직자 등의 공식적인 발언, 정당의 기관지나 선전 자료와 같은 간행물, 정당의 의사결정 과정에서 일정한 영향력을 가지거나 정당의 이념으로부터 영향을 받은 당원들의 행위 등도 정당의 목적을 파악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다. 한편 정당의 활동이란 정당 기관의 행위나 주요 정당 관계자, 당원 등의 행위로서 그 정당에게 귀속시킬 수 있는 활동 일반을 의미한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예.
어떤 당원의 행위, 누군가의 당직자의 행위, 어떤 행위가 있다는 것만으로 위헌정당에 해당하는 것이 아니라, 위헌정당의 요건에 해당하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정당에게 귀속시킬 수 있는 그런 사유가 있을 때에만 정당 해산 사유가 된다고 하는 거에 대해서는 동의하시죠?
네, 동의.
너무나 일반적인 법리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그리고 공수처의 수사나 이런 과정에 있어서 저희들은 수사권이 없었다라고 계속 주장을 해왔고 그런 문제를 제기하기 위해서 관저 앞에 갔던 저희 국회의원들을 일부 이미 고소 고발한 경우가 있고 저도 그 피고발자 중에 한 사람이고요. 얼마 전에 경찰에서 각하 처분된 결정문을 받았습니다. 지금 여러 사정들을 고려하지 않고 그리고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저는 계엄이 곧 내란이라고 하는 거에서 동의하기 어렵지만 법리적으로 그리고 지금 재판이 진행 중입니다. 그렇다 하더라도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그 모든 행위는 국회 계엄 해제 요구로서 그것이 의결된 순간 법률적으로는 그런 모든 상황이 그 당시에 그때 종료된 것이다. 그 이후에 어떤 다른 정치적인 공격이나 이런 건 있을 수 있겠지만 아까 어떤 의원님의 질문에 그 국회의 해제 요구 그리고 의결된 순간 그 상황은 종료됐다라고 아까 발언하셨습니다.
네, 판례가 그렇습니다. 네.
예, 판례가 그렇습니다. 당연한 법리입니다. 그런데 지금 모든 것들을 확정되지도 않은 상태에서 국민의힘을 위헌 정당으로 이미 규정짓고 법무장관 후보자에 대해서 이미 위헌정당을 해산해야 된다라거나 청구해야 된다라거나 라고 오늘 질문하는 것에 대해서는 개인적으로는 조금 유감스럽게 생각합니다. 오늘 개혁의 과정에서 국민께 불편과 불안을 드리는 부작용이 없어야 된다라고 말씀하셨는데요. 지금 검찰청을 폐지하는 4개 법안이 통과가 된다면 아마 어디 가서 내가 어떤 절차로 권리구제를 받아야 되는지 전혀 알 수 없기 때문에 이제 권리구제 받기 위해서는 숨은 그림 찾기를 해야 되는 상황이 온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또 그동안 검찰, 경찰 등 수사기관들이 축적해온 우수한 범죄 수사 역량도 훼손하지 않아야 합니다라고 아까 말씀하셨는데 지금 이 검찰청을 폐지하겠다고 하는, 그래서 수사권과 기소권을 완전히 분리하고 검찰은 공소만 담당하도록 하는 이것이 검찰이 그동안 쌓아온 수사 역량을 훼손하지 않는 방향으로 가는 것인지에 대해서 의문을 제기하지 않을 수 없고요. 또 검찰의 정치적 중립성 확보와 과도하게 집중된 권한의 분산, 수사기관 간 견제를 위해 수사권과 기소권 분리는 거스를 수 없는 개혁 방향입니다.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그래놓고 결국은 국가수사위원회라고 하는 하나의 기구를 설치하는데 그런 정도의 권한이 집중돼서 모든 권한을 통합한 기구를 둔 나라는 중국, 북한, 러시아 정도가 있고요. 중국의 규율위원회와 비슷한데 중국의 규율위원회에 대해서도 나름대로 견제하는 최소한의 장치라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 법안을 보면 국가수사위원회에 대해서는 어떠한 견제 장치도 없습니다.
권력을 분산한다고 하고 결국은 국가수사위원회라고 하는 권력을 하나로 통합하는, 그래서 모든 권력을 독점하는, 그리고 견제도 되지 않는 그런 기관을 두겠다고 하는 것이, 그런 무소불위의 권력을 행사하는 기관을 두겠다고 하는 것이, 그리고 그 국가수사위원회는 결국 대통령과 여당이 사실상 위원 전부를 임명할 수 있도록 되어 있는 그 국가수사위원회가 과연 정치적 독립성을, 정치적 중립성을 유지할 수 있을지에 대해서 매우 의문입니다. 그리고 국민의 불편함이 없도록 새로운 형사사법제도의 안착과 시행착오의 최소화를 위해서 힘을 모아주시기 부탁드립니다. 그래놓고 아까 최대한 빨리 이 법이 통과됐으면 좋겠다고 말씀하셨는데요. 이것은 형사소송법, 지금의 형사소송법 체계와 전혀 맞지 않다고 하는 거에 대해서는 형사소송법을 완전히 개정해야 된다고 하는 거에 동의하십니까? 이 법이 통과되면?
저는 그 의원님 약간의 오해가 있으신 것 같아요. 이 법이 그대로 좀 통과되어야 된다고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다만 어쨌든 법안이 발의됐고 우리 법사위에서 논의가 시작됐고 소위에 회부된 걸로 알고 있습니다. 1차 공청회도 한 걸로 알고 있기 때문에 최종적으로는 의원님들이 좀 더 신속하게 또 심도 있게 집중적으로 논의해 주십사 하는 이런 당부였습니다. 네.